저는 요즘 그 기억력에 불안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기억력?
예, 기억력에.
아, 예.
아는 지인인데 전화를 할 일이 있어서 이름을 알아야 전화를 찾을 건데 그게 기억이 끝끝내 안 나는 경우도 있었고, 또 음식점에 식당에 그 또 예약을 하려고 상호를 기억을 자주 가는 건데 그것도 기억이 지금 안 나고,
힘을 짜내고 살았는데 그 힘을 짜내고 살아왔다는 거는 참 많이 애를 쓰고 살아온 거잖아요. 애를 쓰고 살아왔는데 내가 나한테 애를 쓰고 살았다고 얘기를 했어요?
그건 내가 의무다고 생각하고 그 부분에 대한 뭐 제 자신인데 그 잘하고 있는 부분을 칭찬을 잘 안 하는 편입니다.
인색하고 야박하고 내 자신한테 잘 못하잖아요.
예.
그럼 치매 걸려요. 전화를 해야 되는데 생각이 안 났다.
예.
그거는 그 지인이 혹시라도 화가 났을 수도 있어. 근데 이제 내 전화를 받으면은 그 느낌을 갖다 나한테 전달받는 게 싫어서 내가 그 사람이 생각이 안 났을 수도 있다고. 해석은 가장 좋은 걸로.
예.
만약에 그 생각이 안 나잖아요. 그러면 아, 이 시간은 전화를 할 타임이 아닌 거였구나. 식당 상호가 생각이 안 나면 그러면 다른 식당을 갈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거잖아요. 여러 가지야, 해석은. 그리고 내가 너무 힘을 많이 짜내고 살았기 때문에 이제 좀 쉬고 싶은 거야. 그러고 생각이 안 나는 거는 그렇게 심각하지 않거든요. 전에는 심각했었어. 사는 게 심각했는데 지금은 이제 그냥 아, 널널하게 살아도 되겠구나 라고 생각을 하게 되거든.
예.
그렇기 때문에 느슨해진 거라고. 3일 전에 먹은 점심은 생각이 날까 안 날까?
생각이 나겠습니다.
3일 생각이 나요?
예, 생각이 납니다.
아, 그러면 10년 전에 먹은 점심은 생각이 날까 안 날까?
생각이 안 나죠. 예.
그거는 본성이야. 생각이 안 나는 건 본성이라고. 나한테 더럽게 얘기한 사람 머릿속에 생각이 오랫동안 남는 거 있잖아요. 이거는 에고로 잡고 있는. 생각이 안 나는 거는 생각을 안 해도 된다는 뜻이 들어있어요. 목숨하고 그렇게 관련이 없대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꼭 생각을 해야 된다는 그 고집이 있잖아요. 생각이 안 나는 거는 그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. 해석을 가장 좋은 쪽으로 해야 돼요. 아, 이게 이렇게 해가지고 치매 걸려서 가족들한테 버림을 받으면 어떡하지? 라고 하는 공포 있잖아요. 그 공포는 소원이 된다고. 우주에 주문을 던졌네. 치매 안 걸리게 해주세요. 주문을 던졌잖아요. 그 우주는 어떻게 접수를 하냐면 치매 두 글자만 접수해요.
예. 예.
그러면 이제 택배를 이제 어떻게 할까?
지금
건강하게 해주세요 라고 우주에 택배를 보내잖아요. 그러면 우주가 생각했을 때 건강하지 않구나, 질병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아들 운전 잘하고 집에 가게 해주세요. 그러면 우주는 어떻게 접수를 할까?
사고.
사고. 가난의 짝은 부자겠지? 그럼 차라리 가난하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 더 가난. 내 안에 하늘머리가 훨씬 세요. 내 안에 하늘한테 내어 맡기면서 살아야 돼요.
예.
내 삶을 갖다가 경이롭게 봐야 돼요. 공손하고 겸손하게 대해야 돼요. 내 안에 하늘도 있고 아내 안에 하늘도 있어요. 그러면 내 안에 하늘도 귀하고 나와 살고 있는 아내의 하늘도 귀한 거거든요. 그러면은 내 안에 하늘이 아내 안에 하늘한테 경배를 합니다. 엎드려 절을 합니다. 이게 라마스테잖아요. 그렇게 살아야 돼요. 한 배를 탔는데 서로 소외를 시키고 입을 내민다는 거는 그거는 내 안에 하늘한테 은혜를 갚는 게 아니에요. 아내 때문에 힘들어요. 이거는 거짓말이야. 내가 조금이라도 아내한테 손해를 안 보고 싶기 때문에 아내도 그 거울을 나한테 보여주고 있는 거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하셔야 돼요. 나는 참 괜찮은 사람인데 상대는 괜찮지 않아 라고 하면 상대 안에 하늘은 어떨 것 같아? 나도 참 괜찮은 사람이고 상대도 참 괜찮은 사람이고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다 괜찮은 사람이에요. 서열을 정하는 게 있어요. 너는 괜찮은 사람, 너는 뭐 이렇게 서열을 정하는 그 느낌이 공간에 떠 있어요. 살아오면서 그 생각은 했을 거예요. 이 서열을 정하는 거. 그거는 나쁜 짓이에요. 다 귀해요, 다. 안 귀한 사람이 없어요. 그걸 갖다가 자꾸 알아차리라고 내 앞에 걸림돌을 갖다가 가족으로 만들어 놨어요. 내 마음이 활짝 펴가지고 진짜 신성한 존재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 가족들이 다 살아나요. 나로 인해서 가족들이 살아나면 좋잖아요. 나는 이만큼 하면 괜찮은 사람이니까 너네들이 변해봐. 이런 건 없어요. 내 안에 그 거울이 있으니까 그 사람들이 나한테 와가지고 그 거울을 보여주는 거래. 그러면 그 사람의 거울을 갖다가 닦으려고 하는 거는 노비야, 노비. 내 안에 거울만 닦으면 주인이에요. 너로 인해서 내가 기쁠 거야. 이건 노비지. 나로 인해서 기뻐야죠. 내 자체가 덕인데. 그리고 우리는 원죄로 태어난 게 아니고 원복을 받고 태어난 사람들이니까 내 자체가 복이라고. 빙그레 단상 더 보셔야 돼요.
빙그레 단상을 갖다가 꼼꼼하게 보면서 필사도 하세요. 해가지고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 알아야 돼요. 사람을 좀 천하게 여기는 게 있어요. 그거는 안 돼. 그러면 나는 그렇게 타격이 없을지라도 내 자식, 손자까지 다 가요. 빙그레 단상을 읽잖아요. 그러면 아, 나로부터 모든 것들이 시작이 되는구나 이렇게 생각이 들어지게 되면 다른 사람 안 보게 돼요. 나만 보게 되거든요. 기억력이 좀 없어진 거, 그리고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. 기억력이 없어진 거는 그거는 그때 전화를 하지 말라는 뜻이야. 해석을 최대한 유리하게 하면 되지. 그게 기억이 안 난다는 거는 그거는 내가 마음이 편해졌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. 그런데 이걸 왜 기억을 못하지? 큰일 났네? 라고 하면 다음에 거들도 줄줄이 다 기억을 못하게 돼요. 그런 거 꼭 필요한 거는 기억을 짠 하고 하거든요. 그 부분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.